다발골수종이라는 병을 우리가 인지하게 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치료다운, 어, 이제 치료를 하게 된 게 이제 천구백육십 년도부터고요. 그래서 새로운 이제 종류의 약제가 나올 때마다, 음, 이제 환자들의, 어, 생존율은, 어, 그때 그때마다, 어, 많이 이렇게 향상되어 왔고요. 이제 최근에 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카티 세포 치료라든지, 어, 이중항체, 어, 면역 치료라든지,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텐데, 여기에 대해서 보다 장기적인, 어, 그런 연구가 필요하지만, 어, 이런 약제들 역시, 어, 다발골수종 환자들의 생존 기간 연장에 아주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어, 기대됩니다. 일단 먼저 이제 T세포에 대한 면역 치료, 이제 그 배경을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어, 이제 다발 골수종 발생의 초기부터 그 악성 형질세포 주위 골수 미세환경에는, 어, T세포를 비롯한 여러 면역세포의 기능이 억제됩니다. 그러니까 T세포라든지 엔케이세포라든지 이런 세포들이 원래 우리 몸속에서 그 악성 질환이 발생하면 얘네들이 걔네들을 사멸시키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분명히 다발골수종 환자들도 그런 세포들을 갖고 있을 거란 얘기죠. 근데 걔네들이 기능을 못하니까 다발골수종, 발생한 다발골수종이 없애지 못하고 점점 점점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죠. 그게 왜 그러냐? 그래서 여러 연구를 해봤더니 다발골수종의 그 발생 초기부터 그런 면역, 여러 가지 다양한 면역세포들을 억제시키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그 억제된 그런 면역세포의 기능을 다시 되돌리면, 되돌리거나 강화시키면 이런 다발골수종이 치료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구된 것이 이제, 어, 이중항체 면역치료제 혹은 카티세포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중항체 면역치료제, 어, 영어로는 뭐 Bispecific T-cell Engager라고 하는데요. 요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이중항체 면역치료제는 이제 T세포 표면에 씨디 삼십삼라는 이제 당단백이 있어요. 요거하고 악성 형질세포 표면의 비씨엠에이 단백질 혹은 지피알씨 파이브 단백질, 여기에 동시에 결합해요. 즉 이중항체 면역치료제가 T세포라는 면역세포하고 악성 형질세포를 동시에 붙어서 잡아당기는 거죠. 그렇게 되면 T세포가 활성화됨으로 해서 이 활성화된 T세포는 세포독성 과립을 분비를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근처 옆에 악성 형질세포가 있죠. 얘가 그것들 때문에 사멸하겠죠. 이런 원리로 치료를 하는 것이, 하는 게 바로 이중항체 면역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음, 이중항체 면역 치료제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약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테클리스타맙이라는 약제인데요. 이전에 세 종류 이상의 항다발골수종 약제에 재발하거나 불응인 환자들에게 이런 테클리스타맙을 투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반응률이 육십삼 퍼센트, 완전 관해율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에 달했다고 이제 보고가 됐는데, 이게 어떤 그 정도의 그런 성적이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전에 세 종류 이상의 항다발골수종 약물로 치료를 받았을 때, 받았을 때, 어, 기존에 다른 쓰지 않은 약물을 썼을 때 보통 반응률은 뭐 사십 퍼센트 미만, 그 다음에 완전 관해율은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뭐 십 퍼센트 미만 이 정도 될 거예요. 그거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좋은 성적을 보인 거죠. 그리고 한번 반응을 얻으면 그 반응이 지속적으로 잘 유지가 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카티 세포 치료인데요. 카티 세포는 악성 형질세포 표면의 비씨엠에이 단백질, 아까 말씀드린 그 이중항체 치료제의 그러니까 결합하는 거하고 똑같죠. 거기하고 결합하는 수용체 부위, 그 다음에 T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공동자극인자 및 두 부위를 연결하는 부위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무슨 얘기냐. 그 아까 이중항체 면역치료제는 환자의 T세포를 이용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근데 카티세포는 일단 환자의 T세포를 끄집어내서 이렇게 조작된 T세포 수용체를 외부에서 주입을 해주고 그걸 다시 집어넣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즉 CAR T셀은 일반적인 T셀에 비해서 어, 악성, 음, 형질세포와 결합도 잘하고 그 반응도 아주 세게 일으킬 수 있도록, 어, 조작이 됩니다. 그래서 카티세포의 치료의 과정을 이제 보게 되면, 어, 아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환자의 몸속에서 그 백혈구 채집을 시행을 해요. 백혈구 채집을 시행하면 그거를 딱 이제, 어, 밖으로 이제 끄집어내서 공장으로 보냅니다. 공장으로 보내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조작된, 그러니까 기능도 강하고 잘 붙는 T 수용체를, 가-, 수용체를, 어, 보통 바이러스 벡터를 이용해서 환자의 T세포에 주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카티 세포가 치료제가 생성, 생산이 되면 그거를 다시 환자한테 집어넣어 주게 돼요. 그런 식으로, 어, 치료를 하게 되고요. 어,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래서 자, 보면, 어, 대표적인 다발골수종에서의 카티세포 치료제가 실타캡타진 오토류셀, 어, 이라는 이름의, 어, 약제인데요. 어, 아까하고 마찬가지로 세 종류 이상의 항다발성 골수종 약제에 재발하거나 불응한 환자들에게 투여를 했을 때 전체 반응률이 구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구십팔 퍼센트에 달했고 그중 엄격한 완전관해율은 칠십팔 퍼센트에 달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어, 효과를 보여준 거죠. 그리고 이 환자들이 정말 이전에 많은 치료를 받아서 다른 약제에 뭐 저항도, 저항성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잘 약제 안 듣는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이 카티 세포 치료를 했더니 무진행 생존율이 이십칠 개월 무진행 생존율이 오십사 점 구 퍼센트였고 전체 생존율은 칠십사 점 사 퍼센트였던 거죠. 특히 엄격한 완전관해를 획득한 환자의 경우에 이십칠 개월 무진행 생존율은 육십사 점 이 퍼센트, 전체 생존율은 칠십 점 사 퍼센트에 달했다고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 그 이중항체, 어, 면역 치료라든지 이 카티 세포가 환자한테 어, 많은 이득을 갖다 줌에도 불구하고, 어, 모든 약제가 그렇잖아요. 부작용이 있습니다. 부작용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입니다. 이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 이거는 어쨌든 이중항체 그 면역치료제라든지 카티세포 치료제라든지 어쨌든 T세포를 자극을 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과도하게 되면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이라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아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뭐 열도 나고, 그 다음에 뭐 온몸이 쑤시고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뭐 의식이 소실되고, 어, 그 다음에 뭐 경련을 일으킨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심장이 빨리 뛰고, 그 다음에 혈압이 떨어지고 부정맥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폐가, 폐에 막 뭐가 쌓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어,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설사도 하고 간 수치 쭉쭉쭉쭉 오르고, 그 다음에 신장도 망가지고, 뭐 어쨌든 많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중항체 치료라든지 카티세포 치료를 처음 도입했을 때 이런 사이토카인 증후군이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이런, 어, T세포에 대한 면역치료제의 경우에는 생겨요. 분명히 생깁니다. 그러나 이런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의 정도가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는 드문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나타나는 거라고 하더라도 스테로이드라든지 뭐 실툭시맙이라고 불리는 약제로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항체 약물 접합체, 어, 라는 약, 그 치료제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항체 약물 접합체는 뭐 마찬가지로 악성 형질세포 표면의 특정 단백질, 주로 그 앞에서 계속 나는 비씨엠에이하고에 결합하는 항체하고 세포 사멸 기능을 갖는 약물을 연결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즉 이쪽 부위는 악성 형질세포에 결합하고요. 여기에 세포 사멸 기능을 갖는 약물, 결국 뭐죠 이게? 항암제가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연결해주는 링커 단백질이 있습니다. 이걸 투입을 하게 되면 우리가 쭉 이제 막 돌아다니다가 얘가 형질세포에 붙어요. 형질세포에 붙으면 얘가 그 형질세포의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 역할하는 게 일단 결합하는 게 요 항체 부위고요. 그 다음에 요 linker라고 부르는 부분이 그 안으로 들어가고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세포 내부와 외부의 그 환경이 달라요. 그럼 세포 안으로 들어가면 얘가 녹습니다. 녹아서 없어져요. 그러면 약만 분리되겠죠. 그럼 세포의 핵으로 들어가서 악성 형질세포를 사멸시켜요. 그런 역할인데 결국은 무슨 얘기냐? 우리가 약물을 쓰면 딱딱딱딱 악성 형질세포만 찾아서 그 세포만 죽여서, 죽이는 그런 약이 있으면 좋겠죠. 음, 그런 목적을 가지고 개발된 약제고요. 대표적인 약제가 벨란타맙 마포디틴이라고 합니다. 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것도. 이전에 어, 그 벨란타맙 마포디틴을 두 종류 이상의 항다발성 골수종 약제에 재발하거나 불응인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를 보면 이러한 벨란타맙 마포도틴을 약물을 썼더니 이 약제가, 이 약제가 포말리도마이드 덱사메타손에 비해서 우월한 무진행 생존율 및 정체 생존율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어, 이게 임상적 의미가 뭐냐? 어, 지금 우리나라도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가 일 차 치료, 이 차 치료에 볼테조밉이나 레날리도마이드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환자들이, 많은 환자들이 이제 포말리도마이드, 덱사메타손, 뭐 다른 약제도 있지만, 있지만 아, 그런 약제를 쓰게 될 텐데요. 이것보다 항체 약물 접합체를 썼더니 무진행 생존율이 더 길어지는 거죠. 그죠? 확실히 기존 약제에 비해서는 효과가 더 좋아 보이지만 요거는 그 이전에 말씀드렸던 면역치료보다 효과가 아주 뭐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최근에 개발되고 있는 이중항체 면역치료제, 카티세포치료 및 항체 약물 접합체는 어, 재발 불응성 다발골수종 환자에게서도 높은 반응률을 보이고 있어요. 어, 지금은 대부분 아까 보셨듯이 뭐 세 번 이상의 이전 치료, 뭐 네 번 이상의, 뭐 두 번 이상의 이전 치료를 받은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들이고, 실제로 우리나라한테, 우리나라에서 보험 도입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런 제한을 둘 겁니다. 처음부터 못 쓰고 네 번, 다섯 번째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거, 근데 이런 약제를 보다 더 일찍 쓸 수 있다면 환자들한테 더 많은 이득을 가져다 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당연히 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을 임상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서 앞으로 어, 그 결과가 기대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약제를 쓰면 완치가 되느냐? 보다 장기적인 연구가 필요하지만 어, 아직까지는 부정적인 의견이 대수긴 합니다. 뭐 하지만 이런 약제를 뭐 보다 적극적으로 어, 앞서 쓴다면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그래서 국내에서 이런 약제들을 쓰기에는 임상 연구에 참여하지 않는 이상 아직까지는 많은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노력이 진행되고 있고요. 아마 수년 내에도, 수년 내에 이런 약물들을 활발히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많은 뭐 분들이 노력 중이라는 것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